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동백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laughs> 요즘에 비가 한 이틀, 음, 오늘 삼 일째인데, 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 삼 일째 비가 찌끔찌끔 이렇게 왔어요. 겨울을 재촉하는 비죠. 이제 뭐 추워질 날만 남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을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나눔 약속드린 날이에요. 그래서 들꽃농원에 나왔습니다. 이제 오전 시간이라 많은 분들이 오셨다 가시고 또 이제 오후에도 손님들이 오실 것 같아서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그 사이에 영상을 좀 올려볼게요. 제가 한 삼 일, 아유 또 몸살이 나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집에 있는 아이들을 좀 찍어 올리려고 했는데 몸살이 나서 삼 일을 못 올리고 <laughs> 자, 이렇게 동백꽃이 피었는데, 어, 제가 이 들꽃농원에서도 이 동백꽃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큰 아이, 키가 좀 한 육십, 칠십쯤 되는 그런 아이를 보여드렸고요. 근데 오늘 오니까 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들은 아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어, 여러분들 뭐 베란다나 이렇게 기르실 적에 너무 큰 아이가 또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시고 또 작은 아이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아주 거기에 아, 딱 맞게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이렇게 들어서 나왔습니다. 자, 요 아이는 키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네, 요렇게 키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비행기가 많이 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런데 요 가격은 보면은 팔천 원이에요. 이게 원래는 만 원 받으셨던 가격이네요. 만 원이었는데 이제 팔천 원에 세일해서, 어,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오늘 오신 이웃님들 다 저기 이십오 퍼센트씩 사장님께서 세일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도 이제 하나씩 데려가시고 사랑초도 하나씩 데려가셨습니다. <laughs> 이웃님들께 참 감사하네요. 저는. 자, 이렇게 보면 시클라멘도 이렇게 아름다운 컬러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컬러도 상당히 예쁘죠. 이 시클라멘이 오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여기 아, 시클라멘, 네, 오천 원. 이렇게 시클라멘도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저면관수 화분, 이렇게 저면관수 화분에 요 아이는 이제 저면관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면관수 화분에 들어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댁에서 이 꽃을 이제 피우고 그럴 때 꽃이 처음에만 화원에서 나올 때만 가운데로 이렇게 모여서 예쁘게 나오죠. 근데 집에서 기르다 보면 이 꽃이 피면서 이렇게 막 중, 중구난방으로 퍼집니다. 그럴 때는 저는 그렇게 합니다. 요 꽃대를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여기를 살짝 끈으로 묶어줬어요. 요, 요런 아이들 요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 삐져나온 아이를 요렇게 잎 사이로 잘 요렇게 모아서 걔가 요렇게 끈으로 살짝, 아주 많이 꽉 묶으면 안 되고요. 그렇게 모아줬더니 꽃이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시클라멘은 오천 원이었고요. 또 여기 보면은 갯국이 있죠. 갯국. 국화 종류도 뭐 수십 가지 수백 종류는 아마 될 거예요. 그런데 아, 여기 갯국 이렇게 진짜 소국보다도 꽃이 더 작습니다. 요 아이는. 아, 정말 사랑스러운 갯국도 요거 기본 포트. 아, 기본 포트 아니네요. 요거는 한 십삼, 그러니까는 십 센티미터가 기본 포트니까 요거는 한 팔 센티미터쯤 되는 그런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요 갯국은 삼천 원이고요. 어, 이 갯국도 월동하는 아이니까, 국화 종류니까 월동을 하죠. 자, 월동하는 아이들은 지금 데려가셔도 아무 탈 없이 무난하게 잘 커주는 아이입니다. 자, 갯국은 삼천 원에 나와 있고요. 여기에는 또 이렇게 핑크 컬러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자, 잎을 보면은 아시겠죠? 국화과 아이들입니다. 국화과 분홍향소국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요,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가 이천 원씩 판매되고 있는데 일반 국화들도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한 포트 들여다 놓고는 뭐 그렇게 큰 향을 기대하실 수는 없어요. 코를 가까이 대고 향기를 맡으면 향기가 나지만 이제 여럿이 한 뭐 좀 이렇게 군생으로 있어야 아름답기도 하고 향도 더 진하게 납니다. 어, 일반 국화보다도 이름이 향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향이 더 좋은 아이입니다. 자, 분홍 향소국이고요. 또 이쪽에는 이제 화이트 컬러, 화이트 컬러로 요 아이도 향소국이에요. 흰 향소국. 음, 그러니까는, 어, 가격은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뭐 분홍 향소국이나 흰 향소국이나 이천 원에 같이 판매를 하시고 계십니다. 아, 이렇게 여기는 지금 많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 향이 많이 납니다. 일반 국화보다는 확실히 향이 좀 더 진하네요. 이쪽 라인에는 포인세티아들이 살고 있습니다. 핑크색. 아우, 핑크 컬러가 상당히 사랑스러운 컬러예요. 핑크 컬러 포인세티아는 삼천 원에 판매하시고요. 어, 이 레드 컬러도 있습니다. 레드 컬러 포인세티아는 이천 원이에요. 이제 이 아이가 좀 많이 크지는 않고 기본 포트에 살고 있는 아이인데 아주, 어, 목대는 아주 건강하게 튼실한 아이입니다. 이 레드 컬러는 좀 가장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이천 원인가 봐요. 그리고 요 핑크 컬러는, 어, 그래도 조금 많이 흔치 않은, 음, 요런 컬러라서 요 핑크 컬러는 삼천 원에 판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요쪽에 보면은 요게 그 뭐라 그럴까요? 이거 연한 살구색? 음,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겠네요. 연한 핑크빛을 품은 그런 연한 상구, 살구색 요런 포인세티아도 있습니다. 요 컬러가 좀 특이하죠. 그리고 굉장히 여기 가지수도 많고 풍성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이 뭐 다른 이름표가 없는 거 보니까 요 살구색 요 아이도, 어, 이천 원, 그러니까 삼천 원인가 보다. 요 삼천 원짜리, 어, 여기에 들어있는 거 보니까 요 아이는 또 삼천 원에 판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우, 옐로우 컬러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자주 보여드렸어요. 요 만데빌라입니다. 꽃몽을 보세요. 크, 정말 아유 앙증맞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이것도 이렇게 지지대까지 딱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어, 요거 베란다에 그냥 들고 가서 키우시면 되게끔 이렇게 해놓, 해서 나온 만데빌라입니다. 자, 요 만데빌라 키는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쯤 돼요. 어, 사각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고, 요 만데빌라는, 어, 하나에 만 원씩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옐로우 컬러가 있어요. 레드 컬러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데 저희 주변에서, 어, 옐로우 컬러가 좀 이렇게 좀 색다르게 아름답게 나왔죠. 자, 만데빌라, 아유 예쁜 옐로우 컬러 만데빌라, 이거는 만 원씩 판매를 하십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근들이에요. 구근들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제 구매를 하셨을 겁니다. 뭐 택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택배 주문들도 많이 하시고, 그 오셔서들도 많이 데려가시고 하는데, 어, 제가 저번에 처음 영상 찍었을 때보다 이렇게 싹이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요 안에서 이렇게 싹이 나왔어요. 지금 데려다가 마당에 심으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분에 심으셔도 괜찮죠. 화분에 심으셔서 뭐 베란다에 두시면 금방 요런 아이들은 싹 금방 올라옵니다. 싹이 벌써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 튤립, 튤립도 컬러별로 다 있어요. 뭐 빨강색, 노랑색, 핑크색, 뭐, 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알리움도, 아, 알리움이 요게 가격이 저는 조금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삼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이런 알리움들, 알리움도 판매가 많이 됐네요. 어, 여기 박스에도 있고 하더니, 음, 이렇게 빈, 빈 곳이 많은 거 보니까 판매를 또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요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작약 구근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뭐 벌써 뭐 많이들 판매를 하셨고요. 오늘 오신 이웃님들께서도 이 작약 구근들 많이들 구매를 하셨어요. 마당 있으신 분들은 거의가 이 작약을 이렇게 데려가시더라고요. 어, 벌써, 어, 이 한 박스에 뭐 몇 개씩 그 구근이 들어있는데 벌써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어, 여기 제가 커맨드 퍼포먼스라고 하는 이 컬러가 제일 아주 제 마음에 든다고 했던 이 아이는 벌써 이제 품절이 됐고요. 어, 그 뭐 많이씩은 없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스물다섯 가지 종류가 그래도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아, 진짜 작약 저도 마당만 있으면 정말 데려가서 심고 싶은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작약 구근들도 저기, 음, 택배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어, 주문하셔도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 꽃은 다알리아가 아닙니다. 근데 다알리아를 너무 닮았어요. 아우, 옐로우 컬러에 뭐 아주 빽빽하게 그 찐빵 엎어놓은 것처럼 아주 동그랗게 어, 폼폼 국화입니다. 폼, 폰. 자, 이름 <laughs> 폼폼 국화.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요 폼폼 국화 들어오는 날 한번 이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인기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 일반 국화, 뭐 소국, 대국 이런 아이들하고는 약간 꽃 모양이 달라서 정말 다알리아 같은, 요 꽃만 이렇게 보면 다알리아 같아요. 다알리아. 그래서 오늘도 이제 오신 이웃님들께서 이 폼폼 국화 아주 인기가 좋았습니다. 자, 요 옐로우 컬러도 있고요. 또 여기 레드 컬러도 있습니다. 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요 폼폼 국화는 이천오백 원씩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아우, 상당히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지금 또 찔레꽃들을 많이 볼 수 있죠. 아주 이제 이게 사계찔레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겹사계찔레라고 합니다. 이 꽃이 겹꽃이에요. 그래서 겹사계찔레라고 하는데, 이 봄에들 찔레를 많이 폈다가 저희 집에도 그렇습니다. 여름에 장마 많이 지고 할 때는 이제 이 꽃을 좀 다 떨어뜨리더라고요. 잎도 떨어지고 하더니 지금 이제 가을이 되면서 또 이렇게 또 새 잎도 많이 나고 새 잎 가지 끝에 요렇게 꽃몽울들이 잔뜩 매달렸습니다. 어, 뭐, 눈, 이렇게 사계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늦가을까지, 서리 내리기 전까지 꽃을 보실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제 그거는 마당에, 노지에서나 그런 얘기고, 요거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겨우내 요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사계찔레들은 이제 사계라고 해서 눈만 안 맞으면 베란다 따뜻하니까, 어, 꽃을 많이 피워주죠. 저희도 그 뽁뽁이 하우스에 다 넣어놨더니 지금 꽃들이 뭐, 뭐 한창 많이 피우려고 몽울들을 많이 맺고 있습니다. 자, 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게 여름 나고 그래서 아직 여기를 이제 바쁘시니까 정리를 다 못 해주셨어요. 요런 이제 누런 잎들 떼어주시고 하면은 새 잎이 위로 계속 파란 잎을 내면서 보세요. 요 꽃몽울들. 아, 그러니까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겹사계 찔레 요거 팔천 원씩 판매를 하세요. 아이고, 저 찔레가 지금 저희 집에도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유, 또 요런, 요런 아이들 보면 또 데려가고 싶지 뭡니까 글쎄. <laughs> 음, 요 아이는 제가 말씀드렸던 국화차의 원조라고 하는 아이 감국입니다. 뭐 이게 이제 나무로 되어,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뭐 겨울에도 이 꽃이 다 지면 이제 잎만 떨어지고 요 가지, 요 목대는 그냥 살아서 겨울을 난다는 그런 감국. 이 감국하고 그 동국하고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판매가 많이 됐네요. 판매 많이 되고 이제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이건 만 육천 원, 감국은 만 육천 원. 근데 동국은 다 나갔나 보네. 동국은 그때 만 오천 원이었었는데 이제 동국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다 판-, 판매가 된 것 같고, 요 감국은 아직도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야, 요 감국은 만 육천 원씩이네요.
아, 꽃 예쁘죠? 요 핑크색 요 몽을 진 거 보세요. 요렇게 몽을 졌다가 요렇게 끝을 살짝 벌리면서 꽃술, 옐로우 컬러의 꽃술이 요렇게 아주 아기자기하게 나오는 아이. 자, 목초롱입니다. 저도 이 목초롱을 제가 저번에 데려갔어요. 초가을에 여기 나왔길래 바로 데려갔는데, 저희 이제 요 아이도 이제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월동이 가능한 아이라 저도 실내로 들여놨습니다. 들여놨더니 꽃을 요렇게 예쁘게 피워주더라고요. 정말 어, 꽃은 이제 이 그때 제가 처음에 데려갈 때는 이 꽃이 안 피어 있어서 이름만 보고 아, 초롱꽃 비슷하게 꽃이 피겠구나 했더니 정말 그래요. 초롱꽃같이 꽃이 폈어요. 아이고 이쁘죠? <laughs> 자, 이 목초롱은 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는 목초롱을 어, 만 원씩 판매를 하세요. 아, 지금 이게 이제 아래부터 이렇게 꽃이 요 맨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꽃이 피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은 요 밑에는 웬만큼은 안 피우던데 요 아이는 맨 밑에부터 이렇게 꽃을 피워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 올라가면서 여기 보시면 요 가지 끝에, 요 잎 끝에 이렇게 꽃몽울이, 아이고 잘 안 보여. 어. 아, <laughs> 어쨌든 요 가지 끝마다, 잎 끝마다 이렇게 꽃몽울이 달립니다. 자, 목초롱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 어, 핑크 컬러도 상당히 사랑스러운 그런 핑크 컬러입니다. 다 아시죠 여러분들? 장미입니다. 이게 사계장미예요. 겨울에도 꽃을 피워준다는 뜻이죠. 하지만 마당에서는 당연히 안 되죠. 눈 맞고 어떤 꽃이 피겠어요. 눈꽃만 피는 거지. 그러니까 <laughs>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겨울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장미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레드 컬러하고 요 핑크 컬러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이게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이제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아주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몽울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우, 지금 피울랑 말랑하는 장미는 또 이렇게 피울랑 말랑하는 이런 꽃몽울도 참 아름다운 아이죠. 자, 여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육천 원씩 판매를 하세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 영상을 이제 끝까지 한번 보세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희소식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반가워하시는 소식, 그 세일 소식 있죠? 이제 세일 소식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가 영상 첫 부분에는 말씀을 안 드려요. <laughs> 그게 처음만 보고 한, 한, 한 두 개 이렇게만 보고 홀랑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는 중간 부분에 이런 세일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마지막 부분에 제가 이제 확실한 그런 세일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어쨌든 요 이제 사계장미는 이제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요거는 육천 원씩 판매를 하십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페라고니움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을 다 골고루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꽃몽울도 가득 물고 있습니다. 요거 레드 컬러고요. 또 요거는 핑크와 핫핑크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돼 있고, 또 이쪽에는 핫핑크로만 이렇게 된 아이도 있고요. 자, 이 페라고늄도 어, 하얀 십오 센티미터 풀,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뭐 지금 여러분들 뭐 댁에서 제라늄들 많이 키우시겠지만 요즘 한창 많이 꽃을 피우는 아이들입니다. 겨우내 꽃을 피우죠. 어, 온도가 맞으면 베란다에서도 이제 따뜻한 남향 베란다 이런 데에서는 겨우내 꽃을 보실 수 있는, 음, 이 페라고늄 사계절 내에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름에도 관리 잘 하시면은 여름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런 페라고늄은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어, 굉장히 건강해요. 집에서 기르는 거 못지않게 여기도 이제 하우스 아니니까 아무래도 이제 누런 잎도 없고 상당히 건강한 페라고늄 오천 원에 나가고 있어요. 아, 꽃 컬러가 퍼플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바로 피우는 아이들은 좀 이렇게 진한 퍼플로 시작이 되고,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흐르면은 연한 퍼플로 이렇게 바뀌는 요 퍼플 컬러의 아름다운 꽃을 아직 가진 아이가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도 이것도 이제 늦게까지 설이 올 때까지 피우는 아이예요. 이제 가을꽃. 자, 그래서 요 쑥부쟁이도 이제 오천 원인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었습니다. 어, 요 꽃 보시고 요 아이를 이제 베란다에서 월동 가능한 아이예요. 하지만 지금 데려다가는 바로 이제 요 꽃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겨울에는 눈 오면은 꽃을 못 보십니다. 마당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키우시면서 꽃을 다 보신 다음에 국화처럼 이렇게 아래 부분을 가지치기를 해 놓으시면 또 날 따뜻한 봄이 되면 여기에서 이제 새순들이 많이 올라오죠. 새순들이 많이 올라와서 내년에는 뭐 한 세 배, 네 배 더 풍성한 그런 꽃을 보실 수가 있는 쑥부쟁이. 자, 십오 센티미터. 자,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시간이 다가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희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야생화 화원이에요. 들꽃농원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월동하는 아이들만 주로 판매를 하십니다. 관엽식물도 뭐 가끔 판매를 하시기는 하지만, 그런데 이 야생화 화원은 한겨울에, 그러니까 한 십이월 중순이나 일월 한, 한, 한 달간이나 두 달간은 이 매장을 문을 닫습니다. 영업을 안 합니다. 한겨울에 누가 뭐 야생화 데려다가 심으실 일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어, 이제 한, 한 달, 한 달 반 요 정도 아주 추운 겨울에는 이제, 어, 영업을 안 하시죠. 어, 벌써 양재시장에는 벌써 그 노지, 그 허브 야생화 판매장은 벌써 이제, 어, 문을 닫으셨다고 했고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 이제부터 이, 이 영상이 이제 토요일 날 올라갑니다. 토요일 오전 일곱 시에 영상이 올라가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제 이웃님들, 그분들께, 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가격이 얼마든 간에 뭐 오천 원짜리든 간 뭐 육천 원짜리든지 뭐든지 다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신다고 해요. 왜냐? 겨울에 또 문 닫아 놓고 하면은 또 이런, 이런 아이들, 시클라멘이나 뭐 이렇게 제라늄 이런 아이들은 여기는 이제 난방을 하지를 않습니다. 겨울에. 그래서 야생화들이나 그냥 여기서 살아남는 거지. 이런
나무하고 자격 기준 이런 것만 빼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야생화들, 뭐 사랑초들, 모든 종류들 다 원 플러스 원을 하시는데, 그런데 <laughs> 이제 그 구근식물들 있죠. 뭐 튤립, 알리움들, 뭐 또 작약구근들, 이런 아이들은 또 그거는 또 행사에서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나무들 있죠. 뭐 남천이나 큰 아이들 이제 저쪽에 있습니다. 남천도 키 큰 아이들 저렇게 있고, 이런 아이들은 이제 원 플러스 원 행사에서 이제 제외가 되는 거예요. 다른 작은 야생화들, 그런 아이들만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신다고 하니까, 이제 아침 일곱 시에, 오전 일곱 시에 이 영상이 업로드 되면 그거 보시고 여러분들 얼른 오셔서 여기에서 예쁜 아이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뭐 여기 지금 페라고늄도 제가 보여드렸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장미, 사계 장미도 요 레드 컬러하고 핑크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여러분들 먼저 오시는 분들이 요런 아이들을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한 포트에 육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원 플러스 원이면 요거 한 포트에 삼천 원밖에 가격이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기회가 어디 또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오셔서 이제 발빠르게 오셔서 이제 모든 아이들, 이 야생화들, 저기 큰 나무들, 뭐 저기 뭐 남천이나 이런 아이들, 또 뭐 구근 이런 거 원 플러스 원 해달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야생화들하고 요런 아이들, 꽃핀 아이들, 요런 아이들만 원 플러스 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저기도 있네요. 한립세이지도 있네요. 음, 요 아이도 어, 꽃도 피운 아이도 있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이제 희소식도 알려드렸고요. 이제 끝까지 보신 분들만 이 희소식을 아십니다. 원 플러스 원이면 거저예요. 사장님 이거 원가도 안 바꿔주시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꽃으로 찾아뵙기로 하고요. 어, 이번에는 이제, 이제 겨울이 됐으니까 저희 실내에 있는 꽃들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만 명이 됐어요. 만 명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 또 오늘 많이 찾아주신 이웃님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